토크렌치 사용을 하다 보면은 주기적인 이제 0점 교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제 내부에 있는 뭐 스프링이 늘어난다거나 어떤 마모나 노후로 인하여 그 토크 값에 이제 변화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주기적인 0점 체크나 그걸 해줘야 되거든요. 그걸가 차이가 얼마나 있는지 한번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간단한 테스트로. 우선 요 맨 위에 있는 건 CDI 토크렌치고요. 구매한 지는 한 얼추 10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얘도. 근데 이제 실제 사용은 다 합해서만 10번? 20번? 그 정도밖에 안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거는 이제 스냅온 제품이고, 얘도 구매한 지 한 10년 정도 됐는데 얘는 정말 많이 사용했어요. 10년 동안 거의 풀로 사용했다고 이제 봐도 될 정도로 정말 많이 사용했고, 맨 아래에 있는 건 이제 베라 토크렌치입니다. 요번에 구매한 베라 제품인데 얘는 완전 신품은 아닌데 거의 이제 사용하지 않은 신품이에요. 최근에 구매하고 거의 사용하지 않은 이제 신품 같은 중고를 구매를 했는데 그냥 뭐 신품으로 봐도 무방할 상태입니다. 그리고 세 가지로 한번 이제 비교 테스트를 해볼 건데, 그 교정을 하지 않은, 물론 이제 교정을 하지 않았지만 얘는 신품이기 때문에 교정이 뭐 필요 없는 수준이고, 스냅온 제품 같은 경우는 정말 오랫동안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그 다음에 CDI 제품은 오래됐지만 거의 사용을 안 했고, 그 세 가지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뭐 디지털 토크미터 같은 걸로 어떤 좀 정확한 측정을 하는 게 맞는데, 개인이 이제 그런 장비를 갖고 있기도 어렵고, 또 이제 그 정도의 어떤 뭐 1Nm, 2Nm 정도의 차이라고 하면은 사실은 무시할 정도의 이제 오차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우선 한번 좀 비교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냅온 토크렌치로 20N에 맞춰놓고서 한번 조여볼게요. 20Nm에 됐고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요게 스냅온 제품으로 20Nm로 이제 조인 상태고, 이제 얘를 풀었다가 CDI 토크렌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CDI 토크렌치로 20Nm 조인 상태고요. 거의 차이 없죠. 이번에는 베라 토크렌치로 조여보겠습니다. 베라 신품, 거의 신품에 준하는 토크렌치로 조인 상태고요. 확인이 되다시피 세 가지 제품이 거의 차이가 없어요. 뭐 없다고 무방하다고 할 정도로 육안상으로는 차이가 전혀 없습니다. 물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첨단 장비로 이제 측정을 한다고 하면은 차이가 분명히 있기는 할 거예요. 이 정도의 만약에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편차라고 하면은 사실은 오차가 없다고 봐도 될 것 같고요. 바이크 이제 서비스 매뉴얼 보면은 이제 뭐 50Nm 이렇게 지정, 딱 절대값으로 지정을 해놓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메이커에서는 뭐 30에서 40Nm 사이 뭐 요렇게 약간의 텀을 두고 이제 지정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30Nm로 조여도 되고 40Nm로 조여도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의 오차는 서비스 매뉴얼에서도, 그러니까 제조사에서도 이 정도 오차는 뭐 무시해도 된다라고 이제 이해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토크렌치가 편차가 커서 10으로 50으로 놓고 조였는데 실제로 뭐 30만 돼도 이제 딸깍 소리가 난다 이러면 당연히 이제 문제가 있는 건데, 보통은 오래 사용을 하더라도 아주 맛이 가지 않은 이상은 그렇게까지 편차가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추천을 하는 게, 굳이 이제 비싼 제품으로 오랫동안 사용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저렴한 제품으로 좀 쓰다가 몇 년 썼다 아니면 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다 그냥 버리고 그냥 새 거 사는 게 훨씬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굳이 토크렌치를 비싼 거를 한다고 해서 뭐가 더 잘 조여지고 정비를 잘하고 이런 거는 아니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누군가 이제 물어본다고 하면은 저는 뭐 그냥 중국산이든 뭐든 어느 정도 이제 정상적인 그런 수치를 측정할 수 있는 거라고 하면은 굳이 이제 비싼 건 쓸 필요 없다. 물론 이제 돈이 많으면은 비싼 걸 쓰는 게 제일 좋죠. 멋지고 예쁘잖아요. 또 비싼 공구들이 또 이제 만족도도 높고 남들이 봤을 때도 어우 저 순해 보이네 하면서 이제 또 팬티 한번 살짝 좀 지릴 수도 있는 거고. 교정을 해주는 업체도 국내에 몇 군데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뭐 저희 같은 이제 시골에서는 사실 그런 데는 찾을 수가 없고 뭐 수도권이나 이런 데 있고 이제 생각보다 그 비용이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 사실 교정을 받아본 적은 없어요. 이제 교정을 하는 업체가 있는 것은 알고 있고 이제 뭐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한다 뭐 요 정도로 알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약간 좀 회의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일부 제품의 경우 이제 국내에서는 이제 할 수가 없고 뭐 제조사가 있는 본사, 생산 국가 이런 데로 이제 보내서 0점 세팅을 한다고도 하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하는 거가 물론 해서 나쁠 건 없지만 뭐 반년씩 걸리고 그러면 그게 정상적인 과정이라고 볼 수가 없거든요. 그럴 바에는 그냥 버리고 좀 신품 사는 게 낫지 않나라는 게 이제 생각입니다.